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지식산업센터를 찾는 지산호감이 전해드립니다. 지식산업센터에서 가장 중점을 두는 포인트가 어디일까요? 보는 사람마다 관점과 요소들이 다르겠지만 저는 얼마나 월세 흐름이 안정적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최근 투자자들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당연히 수요가 올라 토지의 가격, 건축비 등등도 올라갔죠. 결과적으로는 신축센터의 분양가도 상승하는 작용을 낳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신규 매물에 집착하지 말고 연식이 올라간 센터에 투자하여 임대를 놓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무조건 새로 나오는 매물들 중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야 할까요? 확실하게 정의 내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지식산업센터의 평당 매매가는 초반에 확 떨어지는 추세를 보입니다. 그 뒤에는 연식에 따라 서서히 떨어지는데요. 구로 디지털 단지나 가산 디지털 단지의 G밸리는 일 년에서 이십 년까지의 지식산업센터 평당 매매가가 그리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타 지역의 지식산업센터는 평당 매매가가 초기 큰 폭으로 떨어지며 시세 마킹에 실패하는데요. 이는 새 것일수록 매매가는 급격히 떨어지지만 임대료는 꽤 오랫동안 비싼 값을 유지하는 지식산업센터의 특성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즉 샀다가 바로 파는 것이 아닌 사서 임대를 놓으려는 목적이라면 지식산업센터의 신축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볼 수 있다는 뜻이죠. 지식산업센터의 임대료가 떨어지는 구간은 오 년이 지나는 시점부터입니다. 육 년차에서 십 년차까지는 안 떨어지는 매물들도 있으니 최대 팔 퍼센트 이상까지도 떨어지며 아쉬운 모습을 보이는데요. 매매가는 초반부 급격히 내려가다가 어느 정도 연차부터 안정세에 돌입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연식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임대료와 매매가가 다르고 최근 분양가의 차이도 있으므로 자료로만 판단할 수가 없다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산호감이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다른 지식산업센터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